새해부터 좋은 소식입니다. 정부가 1인당 20만원의 전기요금 지원을 오늘 발표했습니다. 자세한 내용 알아봤습니다. 정보가 곧 돈입니다. 돈이 되는 정보, 여의도 정보맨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구독, 좋아요 해주셔야지만 빠르게 정보를 여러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요, 연합뉴스에서 1시간 전에 이런 기사가 뜹니다. 최상목. 자, 최상목 누구냐면 기재부 장관입니다, 여러분. 소상공인 126만 명에게 1인당 20만 원의 전기요금 감면, 이렇게 발표가 돼요. 자, 1시간 전에 막 기사가 올라옵니다. 이게 무슨 내용인지 한번 같이 알아볼게요. 자, 최상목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은, 여러분, 그 기재부 장관 바뀌었습니다. 이제 앞으로 여러분 이 이름이 자주 들리실 거예요. 자, 1일 서울 마포구에 있는 홍대에 걷고 싶은 거리를 찾아 상인들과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발표했는데 올해 정부 예산 2,520억 원이 반영됐대요. 뭐가? 바로 이겁니다. 소상공인 전기요금 특별 지원이에요. 자, 이게 예산안에 잡혔는데 이거를 오늘 이 기재부 장관이 금액을 얘기했습니다. 뭐 1인당 20만 원 지원이다. 자, 이거를 정리해봤어요. 지원 내용은요. 소상공인 1인당 20만 원씩 전기요금 지원이 되고요. 자, 올해 정부 예산 2,520억 원 반영이 됐습니다. 그렇게 따지면은 126만 명에게 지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세요. 20만 원 곱하기 126만 명이 딱 2,520억 원이거든요. 그래서 올해 예산 이게 잡혀 있어요. 요 이름으로. 요 이름으로. 그러니까 무조건 지원 들어가는 거죠. 신청 기간은요, 올해 1분기 중으로 지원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오늘 그 기재부 장관이. 그래서 아직 구체적인 내용은 나오진 않았어요. 상반기 중에 별도 공고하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상반기 중으로 1인당 20만 원씩 이제 소상공인 분들에게 전기요금에 지원이 되는 겁니다. 무조건 받아야 되겠죠. 자, 그런데 이제는 제가 아까 그 내용은 이제 기사고요. 그러면은 어떤 근거에서 기사가 나왔을까? 물론 뭐 기재부 장관이 얘기해서 그게 이제는 기사가 됐겠지만은 여러분 입장에서는 정확하게 이 내용이 어디에 있는지를 아셔야죠. 그게 여정 채널의 장점이죠. 자, 중소벤처기업부 가봅니다. 이게 오늘 발표된 그 2024년 예산안, 이렇게 바뀝니다. 거기에 있는 자료예요. 그래서 공문입니다. 정부가 공식적으로 내놓은 거예요. 자, 여기에요. 소상공인 전기요금 특별지원 신설했다. 그래서 사업명 이름이요, 요거예요. 소상공인 전기요금 특별지원. 자, 2024년 소상공인 대상 전기요금 특별지원 사업, 여기 써져 있죠? 2,520억 원 맞죠? 규모로 새롭게 마련됐습니다. 에너지요금 인상에 취약한 영세 소상공인 대상으로 전기요금 부담을 일부 보존합니다. 구체적인 지급 방식은 어떻게 돼요? 상반기 중으로 별도 공고할 계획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 자, 추진 배경은요. 에너지 요금 인상에 취약한 영세소상공인 부담을 경감하기 위해서 이 예산이 통과가 된 거예요. 그래서 특별 지원 사업입니다. 그래서 이번 연도만 상반기에 특별하게 지원하는 거고, 지원 대상은요, 영세소상공인. 그러면 그 기준이 있어야 되잖아요. 구체적인 지급 기준은 별도 공지한다. 자, 지원 내용은요, 전기요금 부담을 일부 보전한다. 자, 예산안이 2,520억 원 규모 이렇게 되어 있죠. 상반기 중으로 별도 공고해서 시행을 합니다. 그런데 요게 이제 예산안에 있던 거고, 요거를 이제 오늘 최상목 기재부 장관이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한 거예요. 어떻게? 1분기 안으로 하겠다. 그리고 얼마? 1인당 한 20만 원 정도, 126만 명이다 이거죠. 왜냐하면 공문에는요, 예산안에는 몇몇 명인지가 안 나온단 말이에요. 126만 명이라고 딱 기재를 했어요. 예, 그죠? 기재부 장관이. 그러면 대충 누구 지원할지 이미 뽑아져 나왔다는 겁니다. 데이터가 분명히 있어요. 지금 이거. 예, 타이밍만 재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126만 명이라는 얘기를 했고, 그럼 20만 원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이제는 상반기 중으로 집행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 정확하게 아시고 상반기에 집행하면 딱 받으셔야 되겠다고 말씀드립니다. 물론 이 상반기에 제가 말씀드릴 거예요. 아, 지금 이거 하니까 제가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전기요금 특별지원 사업 시작합니다. 하면 탁 여러분께서 바로 지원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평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상당한 예산이죠. 이 금액이요. 얼마요? 2,520억 원. 큰 돈입니다. 그죠? 보세요. 126만 명 상당히 큰 숫자예요, 사실. 그 다음에 126만 명 곱하기 20만 원 해보면 딱 정확하게 뭐예요? 예산안으로 통과된 2,520억 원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당 20만 원인데, 그럼 20만 원이면 너무 적을 것 같잖아요. 근데 인원수가 커요. 인원수가. 몇만 명, 몇십만 명도 아니야. 126만 명입니다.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소상공인이라면 웬만한 분들은 여기에 포함될 가능성이 커요. 126만 명 정도가 되면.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받아야 되는 겁니다. 자, 대상자를 영세소상공인으로 정했단 말이에요. 취약계층 영세소상공인으로 한정했는데 이 구체적인 기준은 아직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1분기 중으로 발표한다고 얘기했거든요. 그 기준선을 딱 놓고 저는 분명히 그때 가서 이제 논란이 있겠죠. 누군 되고 또 누군 안 되다 보니까. 그래서 일단은 이 기준점이 나오면 여러분께 말씀드릴 테니까 일단 알고는 계셔야 돼요. 아, 내가 20만 원에 대한 전기요금의 지원을 받을 수 있겠구나. 그래서 영세 소상공인의 그 기준점이 나와봐야 알겠지만은 126만 명에 들어갈 가능성은 굉장히 크겠죠. 자, 평가 두 번째 보겠습니다. 지원 방식이 가장 궁금해요. 그죠? 이게 현금 지원일까 차감일까라고 봐야 되는데 현재 예산안만 잡아놓은 상태고요. 지원 방법에 대한 것은 아까 공문에 봤지만은 1분기 중으로 상반기 중으로 발표한다고 했고, 자, 개인적인 생각은요. 전기요금 특별지원이잖아요. 이름, 그 사업명 이름이. 그러다 보니까 아마 전기요금에서 차감되는 방식이 될 가능성도 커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전기요금을 매달 낼 거 아닙니까? 그러면 20만 원 한도로 해서 이제 전기요금이 마이너스 돼서 나올 가능성. 왜냐하면 그 예산 이름이, 그 지원 사업명 이름이 전기요금 특별지원이거든요. 그래서 현금 지원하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그거예요. 총선이 있단 말이에요. 총선이. 하지만 총선 전에 할 것이 여러분 뻔히 예상되지 않으세요? 이거 한다 그러면 총선 후에 하겠습니까? 총선 전에 하겠습니까? <laughs> 네, 총선 전에 하겠죠. 당연히 정부 입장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총선 전에 분명히 이거 나올 거거든요. 그러면 너무 뻔히 예상되다 보니까 그러면 이제 이름은 전기요금 특별지원이라는 이름 하에 뭐가 돼요? 현금 지원 형태로 나올 수도 있어요. 이거는. 왜? 만약에 총선이 없었으면 제가 봤을 때는 차감 형식이 좀 유력해 보입니다. 솔직히. 그런데 총선이 있다 보니까 특별한 이벤트가 있잖아요. 그러면 뭐야? 무리수를 두더라도 현금 지원 형태로 나올 가능성도 있는 거예요. 정부가 좀 무리수를 두더라도. 그럼 이제 진짜 방식을 나와봐야 합니다. 예, 뭐 차감 방식이 됐든 현금 방식이 됐든 간에 일단 진행을 하는데, 사실상 소상공인 입장에서는 차감보다는, 물론 뭐 차감도 현금 받는 거랑 똑같겠지만은 사실 또 현금 받는 게 더 낫겠죠. 소상공인 입장에서는. 어쨌든 간에 요거는 여러분께서 잘 모니터링 하셨다가 일단은 저 126만 명에 여러분께서 꼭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새해에 이 예산안이 정해져 있고 그 새해에 최상목 기재부 장관이 그거를 이제는 간담회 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구체적으로. 그래서 의미가 좀 남다른 겁니다. 그래서 새해부터 좋은 소식이 전해졌고요. 여러분 아까 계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은 제가 계속 요즘에 말씀드리죠. 총선 전에는요. 아시잖아요. 우리가 작년에 이미 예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제는 조금 소상공인 분들에 대한 지원들이 분명히 많아질 거기 때문에 항상 방송 매일매일 보시면서 놓치지 않으셔야 돼요. 예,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빨리 지원하십시오. 뭐 지원 방식이 됐든 차감 방식이 됐던 간에 일단 만약에 지원해야 되는 거면은 여러분께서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빨리 지원하시는 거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제 총선 전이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뭔가 지원이 돼요. 근데 아쉬운 게 뭐가죠? 뭐죠? 그렇죠. 예, 소상공인 소급 적용에 대해서 손실보상 소급 적용에 대한 내용은 아직 없습니다. 아쉽게도. 예, 그거는 국회에서 논의돼야 되는데 뭐 국회에서 아직 논의가 없어요. 그래서 그게 좀 아쉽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뭐 소급 적용에 대한 이슈도 나오면 계속적으로 여러분께 알려드릴 거예요. 예, 아시겠죠? 그래서 매일매일 모니터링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기분 좋은 소식 전해드립니다. 오늘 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여정 가족님들만 남아 계십시오. 자, 우리 여정 가족님들 남아 계셨죠? 여러분 새해 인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오늘 또 1일에 갑자기 또 최상목 기재부 장관이 부총리가 또 발표를 해서 간담회에서 그래서 발빠르게 여러분께 전해드렸고요. 여정 다 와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오늘 제가 <laughs> 새해고 휴일이다 보니까 사실 좀 오늘 방송은 좀 쉬어가야 되겠다는 <laughs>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아유, 갑자기 이게 최상목 부총리께서 발표를 하는 바람에 아이고, 이게 일할 쉴 운명은 아니구나. <laughs> 쉴 팔자는 아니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여정 가족님께 빨리 전해드려야 되겠다. 어차피 그리고 예산안에 이 예산에 잡혔기 때문에 언젠가는 제가 얘기하려고 그랬었거든요. 예산안에 잡혔으니까 통과가 됐으니까 그래서 이거 얘기해드려야지 하고 있었는데 와, 오늘 그렇게 갑자기 또 수장께서 기재부 장관이 그렇게 또 얘기할 줄 몰랐네요. 또 구체적으로. 그래서 발빠르게 여러분께 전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정가족님들은 이렇게 발빠르게 정보를 아셔야 돼요. 그래서 가장 먼저 <laughs> 126만 명이 들어가야 될 거 아닙니까? 가장 먼저 받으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여정가족님들 이처럼 여러분 2024년도에는요. 여러분께 정말로 돈 들어가는 소리, 예? 여러분 부자 되는 소리, 그런 소식만 들릴 겁니다. 여러분 힘내십시오. 여러분은 새해에요, 부자가 되실 거예요. 2024년 여러분 새해에 여러분 부자 되십시오. 예, 성공하십시오. 좋은 일만 가득하실 거예요. 가족 모두 다 건강하실 겁니다. 엄청난 복을 받으실 거예요. 우리 여정 가족님들, 이 방송 보시는 모든 분들, 예, 여러분 엄청난 큰 복이 지금 여러분께 가고 있습니다. 새해에 큰 복이 여러분께 가고 있습니다. 지금 막 가고 있는 거 느끼시죠? <laughs> 그죠? 에너지가 막 느껴지죠? 그래서 여러분 큰 복 받으실 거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자, 마지막으로 인사드리면서요. 우리도 오늘 방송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1월 1일 날 이렇게 뵈니까 또 좋네요. <laughs> 예, 좋네. 예, 그래서 너무, 진짜 그런가 봐요. 여러분과 저하고 만날 운명인가 봐. 예, 원래 제가 진짜 오늘 좀 쉬려고 그랬거든요. 휴일이니까, 나도 오늘은 좀 쉬어야 되겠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와, 이게 갑자기 또 발표를 하니까 진짜 이게 첫날 또 만날 우리가 또 운명인가 봅니다. 우리 여정 가족님들이랑. <laughs> 느낌이 좋아요, 아주. 예, 느낌이 좋습니다. 2024년도에 정말로 큰 일이 일어날 거라, 좋은 큰 일, 예, 아주 좋은 일만 일어날 거라는 그런 느낌, 아주 그런 기분이 좋습니다. 자, 우리 여정가님도 오늘도 힘차게 외쳐봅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요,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요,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